안녕하세요. 홈패션 강사 이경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패치워크 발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패치워크 발매트라서요, 원단은 두 가지를 가지고 합니다. 그리고 좀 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길딩지가 되어지겠죠. 그 다음에 밑지는 non-slip 원단으로 미끄러지지 말라고, 그리고 옆면에 바이어스를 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들 사이즈는요, 110에 45 사이즈입니다. 패치 순서는요, 지금 이렇게 두 장 두 장씩 박음질을 할 거거든요. 정확한 시접 1cm를 두고 박음질 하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에서 박음질 하시면 하고 이렇게 연결할 겁니다. 박음질 하실 때는요, 지금 정확한 시접이 맞아야 됩니다. 여기 419S에는 여기 1cm, 1.5cm, 2cm 이렇게 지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 1cm에다가 이렇게 맞춰놓고 박음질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없으신 분은요, 여기에다가 1cm를 이렇게 줄을 그어 놓고 박음질 하시면 이따가 예쁜 바느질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바느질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박음질을 두 장씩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름솔을 해서 다림질까지 데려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장씩 잡아서요, 지금 이렇게 박음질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세로 길이선으로 지금 이음 박음질을 할 건데요. 중요한 거는요, 여기 이음새가 같이 두 개가 이게 만날 때 정확하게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개를 마주보게 이렇게 한 후 여기 시침핀으로요, 이렇게 정확하게 지금 두 개가 시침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박음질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1cm가 정확해야 되겠죠.
지금 여기가 마지막 바느질이 되겠는데요. 이 이음새가 그러면 여기에서 이 이음새 이을 때요. 지금 이 시접과 이 시접이 이렇게 정확해야 되지만 또 이 가름수를 한 것도 같이 양쪽으로 같이 마주 봐야 됩니다. 같이 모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음 바느질이 끝났습니다. 박음질을 한 윗판을 가름수를 하여서 다 다림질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길딩지와 같이 붙여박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 길딩지와 붙여박기 할 텐데요. 여기다가 이렇게 시침을 하셔가지고 바느질을 하면 좀 밀림 방지가 되겠죠. 이렇게 붙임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노루발 시접으로 붙임 박음질을 할 겁니다. 이렇게 윗판은 지금 다 이음이 다 됐고요. 지금 밑판에는 이렇게 미끄럼 방지를 위해서 지금 이렇게 논슬립 원단을 지금 재단에서 이렇게 박음질 할 겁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붙여 박음질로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요, 논슬립 원단 박음질을 하는데요. 박음질이 잘 안 돼요. 이럴 때는 땀수를 조금 키워서 땀수를 4에다 좀 키워 놓으세요. 키우고 박음질 하시면 좀 쉬워져요. 이렇게 뒤를 잡아 당기면서 박음질 해보세요. 그러면 아주 쉬워지는 바느질이 됩니다. 지금 여기 박음질이 다 박아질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논슬립 원단은 박음질이 다 안 된다고 이렇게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그럴 때는 일단 그렇게 땀수를 조금 키우고 뒤를 잡아 당기면서 바느질 하시면 쉬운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면 발매트 같은 데는요, 거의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런 올록볼록하게 이렇게 생긴 원단을 지금 이게 비닐로 그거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원단 자체는 미끄럼 방지 원단입니다. 그래서 논슬립 원단이라고 호칭을 합니다. 이렇게 바느질을 다 했습니다. 바이어스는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4등분을 해서 다림질을 내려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이게 끝을 이렇게 접어놓고 시작해야 이따가 마무리할 때 예쁜 바느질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 모서리 부분은요, 지금 요 끝과 끝을 맞추세요. 끝과 끝을 맞추고 여기를 접은 다음에 이렇게 여기를 맞춰주세요. 맞춰주고 90도 각도로 완전하게 꺾으세요. 이렇게 꺾으시면 이렇게 맞아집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표시를 해놔야 되는데요. 여기에서 끝을 내고요. 다시 위로 접어서 여기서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를 해놓으면 쉬운 바느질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서 바느질이 끝이 나야 되겠죠? 그리고 끊고 돌려서 이렇게 그대로 90도 각도로 다시 접고 새로 시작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아까 표시해 놨던 데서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일자로 맞춰서 잡고 그대로 바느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끝처리가 됩니다. 끝처리는 지금 아까 이렇게 접어 박은 선이 있기 때문에요. 그냥 지나쳐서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 한 이 정도면 되니까요. 잘라버리고, 한 2cm 이상 이렇게 지나쳐 오면 지금 바이어스 1차 박음질은 끝이 나겠습니다. 4등분한 바이어스를요, 이렇게 지금 1차 박음질이 됐습니다. 1차 박음질을 하실 때 이렇게 코너 박음질을 하실 때는요, 90도 각도로 지금 사각이 다 접어져서 지금 박음질이 됐죠. 90도 각도로 완벽하게 접은 다음에 끝나고 다시 시작하는 게 기처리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마지막에 이렇게 이음새도요, 미리 2cm를 접어서 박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넘어가서 3cm 정도 넘어가서 마무리를 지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바이어스 1차 박음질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다시 뒤집어서 박음질 해보겠습니다.
지금 모서리 부분을요, 미리 손을 각을 잡아서 이렇게 핀 처리를 좀 해봤습니다. 계속 밀려지는 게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뒤에 논슬립 원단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바느질이 쉬운 바느질은 아니네요. 이렇게 빼면서 잡고 이렇게 눌러놓고 다시 여기도 뒤에 뒤집어서 길을 잡아서 이렇게 핀을 꼽아 놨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송곳으로 끝을 맞춰준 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노루발 들고 이렇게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송곳으로 이렇게 하니까 바느질이 조금 쉬워지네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보세요. 예, 지금 바느질 하기가 좀 어려운 바느질입니다. 밑에 이게 논슬립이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잡아당기고 송곳으로 찍어준 다음에 뒤에를 이렇게 살짝 당기면서 바느질 하세요. 그러면 바느질이 한결 쉬워집니다. 이렇게 또 여기도 이렇게 지금 여기는 마무리 박음질인데요. 지금 아까 이렇게 미리 박아놨죠. 이렇게 같이 박으려고 하면은 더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끝처리를 좀 더 살짝 안쪽으로 살짝 넣으세요. 그래야 여기 기가 맞춰집니다. 안으로 살짝 넣듯이 넣고 그리고 마무리 지워주세요. 예. 여기는 안 박아도 뭐 이렇게 벌어진다거나 이런 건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놔두세요. 오히려 박으면 더 미운 바느질이 돼요. 그래서 그냥 놔두셔도 되고요. 이렇게 귀 부분에도요. 이렇게 눌려 박는 수도 있는데요. 안 눌려 박아도 이렇게 귀가 이쪽 저쪽 이렇게 잘 속으로 들어가서 뭐 빠질 염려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잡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발매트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밑지는 논슬립 원단을 이용을 했고요. 이렇게 윗면에는 물이 잘 스며드는 그런 면으로 이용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각 처리를 지금 바이어스로 했는데요. 각 처리 이렇게 4등분해서 각 처리하는 방법도 여기에 지금 나와 있죠. 여러분들도 지금 여기에는 응용의 방법이 굉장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만들어 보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